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42장 12절에서 17절 말씀까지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구약성경 욥기서를 열어주시죠. 42장 12절에서 17절까지 함께 읽어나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긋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우리가 한국 역사를 공부해 보면 고종이 임금이 되기 전까지는 당시의 세도가는 안동 김씨였습니다. 순조나 헌종이나 철종 이 3대 이어가기까지 안동 김씨는 세도를 부렸는데, 그때에 고종의 아버지 이항씨라고 하는 분은 자기 아들이 왕이 되기까지 얼마나 각고의 노력을 다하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몸을 사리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미친 짓도 하고 또 술을 취해서 불량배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난국 가운데 이 철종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그 아들이 고종이 되기까지 아주 지혜롭게 어려운 난국을 잘 기다리며 헤쳐나가서 드디어 이제 철종이 세상을 승하자마자 그 아들이 고종으로 이제 역사에 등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주인공 욥의 인생도 살펴보면 그 욥이 동방의 큰 자였지만 얼마나 환난과 또 궁핍과 어려움과 연단 시련이 많았습니까? 그러나 그거를 잘 참고 그 입술로 범죄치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믿음을 세워나갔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많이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녀들에 대한 복도 그렇고 물질에 대한 복도 그렇고 명예도 회복하고, 그래서 욥의 인내를 주의해 보았느냐. 욥이 그 성공하는 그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그 결말이 좋은 사람의 주인공으로 역사에 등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작가였던 제인 오스틴은 네 마음밭에 인내라고 하는 나무를 심어라, 그런 우리에게 충고와 권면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이 새벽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출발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인내라고 하는 나무를 이제 잘 관리하고 키워서 그 인내 속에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감사하고 자존감을 높게 하고 자아 중요감을 갖고 야호 감격의 쾌재를 부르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의 인내, 우리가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진리 말씀 붙들고 끝까지 갈 때에 욥의 결과가 좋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모든 자의 역할 모델이 된 것처럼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새벽에 동참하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인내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하루로 감격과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새벽을 주신 하나님, 오늘 욥과 같은 인내를 가지고 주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여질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가슴에 안고 욥의 결말을 보며 나도 끝이 좋은, 마무리가 좋은 인생이 되어야지, 그런 소망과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 일과를 열어갈 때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